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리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드리지 않겠다고 양해 말씀을 방금 드렸는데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왜 그렇게 우기십니까? 첫 번째 질의 순서는 김기표 의원님.
저기, 예, 제가 제 질의를 좀 하겠습니다. 경기도,
자, 김기표 위원의 진, 발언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아니, 질의를 제가
경고합니다. 신동욱 의원님 발언에 끼어들지 마세요. 방해하지 마세요.
위원장님이 질의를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질의를 하겠습니다. 부천, 경기도 부천시을 국회의원 김기표입니다. 어, 서울고등법원장님,
예.
통상의 그 항소심, 이심 선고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상고가 되면 기록을 대법원에 송부하기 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나요? 보통
그 뭐 통상적으로는 기록을 정리하는 절차가 필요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록 정리해야 되겠죠? 증인신문 녹취록도 작성하고 공판기록 페이지수도 매기고, 그게 이제 밑에 실무진들이 굉장히 그게 그것도 사실 굉장히 큰 업무죠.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보통 제가 그, 그 변호사로서 활동할 때 보니까 송부하는 것 자체가 한 이 주 정도 걸리는 걸로 그렇게 해서 보통 그 다음 대법원도 이렇게 대비하고 그런데 보통 그렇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고등법원장님이 그렇게 알고 있다고 하시면 되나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통상적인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보통 송부도 우편으로 하죠.
예, 대부분의 사건은 일단 우편으로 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우편으로 하는 게, 어, 우편으로 하죠. 예, 맞, 맞을 겁니다. 그런데 에, 지금 대법원 이른바 지금 현재 문제되고 있는 파기환송심 사건은 삼월 이십, 어, 피피티 좀 띄워주시죠. 삼월 이십육일 날 무죄 선고가 났어요. 그 다음 날 검찰이 바로 상고장 제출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날 삼월 이십팔일 바로 기록이 대법원에 송부가 됩니다. 이런 적이 있습니까?
아마 선거범죄 사건이기 때문에 신속히 처리하기 위해서 저렇게 조치를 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선거범죄 사건 신속히 처리하는 것은 뭐 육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내에 처리하라 이런 규정도 있는데 그게 지금까지 잘 지켜졌나요?
아, 준수 여부에 대해서는 뭐 지켜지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록이 선고가 나자마자 바로 기록이 조제가 돼서 그 다음 다음 날 상고장 딱 제출하자마자 기다려서 그 다음 날 대법원에 송부한 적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있었어요?
많, 많은 사례가 있는 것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한 번이라도 있었냐고 묻고 있습니다. 많은 사례가 있지 않았다는 것은 정확히 제가 알아요. 한 번이라도 있었는지 제가 물었어요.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한 번이라도, 역사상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없죠? 이번에 왜 이렇게 서둘렀습니까?
그 부분은 재판과 관련된 사항이라서 예,
그게 왜 재판상이죠? 재판은 끝났어요. 재판 끝나고 송부한 거를 얘기합니다. 지금 삼월 이십육일 날 선고가 되고 그 다음날 상고장 제출하고 이십팔 일 날 송부가 되려면 선고되기 전부터 이미 아까 얘기했던 보통 통상은 이 주 정도 걸리는 절차를 미리 다 해놨다는 얘기죠. 그래서 판결문에 아마 서명한 그 잉크가 마르기 전에 바로 송부 준비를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왜 이랬습니까?
방금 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재판에 관련된 사항,
이게 왜 재판에 관련된 사항입니까?
예, 그 부분은 제가 알지
재판 끝나고 기록 송부하는 아주 그냥 절차적인 얘기를 묻고 있어요. 재판에 관여합니까, 우리가? 예? 지금 재판 사무에 대해서 감사하는 게 국정감사입니다. 그걸 답을 해주셔야 왜 답 준비 안 해오셨습니까?
왜 그렇게 소, 신속히 보냈는지는 지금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말씀,
아니, 고등법원장이 그거 또 확인 안 하고 지금 국정감사 나왔습니까? 오후에 확인해 보시고 오후에 답변하십시오. 알겠습니까? 그거 하라고 지금 국정감사 하는 겁니다. 그걸 확인을 안 해보는 게 지금 말이 됩니까?
예, 잘 알겠습니다.
꼭 확인하셔서 제가 다시 물어보거나 동료 의원께서 물어보면 답을 하십시오. 왜 그렇게 빨리 했는지. 역사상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 그렇게 빨리 했는지. 저렇게 날짜상 그렇게 됐다면 이미 대법원, 이미 고등법원에서 항소심 판결하기 전에 누군가 대법원에서 지시를 해서 빨리 기록 만들어서 선고 나자마자 상고하자마자 올려라 라고 지시를 했다고밖에 보이지 않는 일입니다. 이것은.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쓸데없는 억측이고 오해인가요? 말씀해 보십시오. 확인 안 하셨으면 추측이라도 해보세요.
역시 뭐 제가 그 부분을 잘 알지 못하는 부분이어서 좀 말씀드리기가 곤란한 점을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가, 국정감사 준비를 뭐 한 겁니까, 그동안? 제가 파기환송돼서 뭐 이거는 제가 묻지도 않을 거예요. 이게 파기환송이 역사상 유례없는 기간, 짧은 기간 파기환송이 된 것뿐만 아니고 그 전부터 이미 대법원은 고등법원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시를 해서 아마 선고 결과를 미리 알았는지 몰랐는지까지는 제가 그것까지는 확인하기 어렵습니다만은 결과가 나자마자 바로 기록을 그 다음날 올려라 라고 지시를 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그래서 전체적인 인상을 보십시오.
고등법원에서는 굉장히 서두르고 있어요. 굉장히. 선고 나자마자 그 다음에 검찰에서는 다음날 바로 그날 상고장 제출은 못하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날 바로 제출합니다. 상고장 그 다음날 제출했는데 바로 기록을 못 보낼 테니까 그 다음날 기록을 보냈는데 삼월 이십팔일 송부하죠. 문제는 접수가 대법원에 삼월 이십팔일 접수가 됩니다. 보통 우편으로 가면 적어도 삼, 사일은 걸리는 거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저거는 사람이 기록을 들고 나른 거예요. 트럭을 싣고 갔건 어쨌건 사람이 직접 들고 그 많은 칠만여 페이지에 대한 다른 이런 기록을 가지고 대법원에 직접 가서 접수를 한 겁니다. 왜 이렇게 서두르죠? 고등법원은? 서울고등법원 왜 이렇게 서둘렀어요?
중요 사건이나 좀 기록량이 방대한 사건에 관해서는 과거에도
대한민국이 건국한 이래로 중요 사건이 이것밖에 없었습니까? 대한민국이 건국된 이래로 중요한 사건이 이것밖에 없었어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사건이 없었나요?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단 한 번도 없는 일을 이번에 이렇게 했죠? 이것이 서울고등법원의 자체 판단입니까? 자, 이런 지시가 저는 이, 이거에 관련된 지시가 대법원에서 내려갔을 거라고 봅니다. 대법원장이나 대법원 관계자가 직접 재판부에 했을까요? 고등법원장 통해서 했겠죠? 고등법원장이 그에 관련된 지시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시받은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준태 위원님 질의 시작해 주십시오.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님.